다음 콤비 달인을 찾아 나선 서울의 명동거리. 지나가는 사람들의 열렬한 박수 세례에 호기심 어린 눈초리까지. 과연 이곳에 무엇이 있길래 이토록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걸까요? 사람들의 눈길 따라 가본 곳에는 정체 모를 무언가가 휙휙 날아다니는데? 다시 한번 보니 어허라 기억납니다. 거리에서 열심히 광고판 돌리던 그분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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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최근준 달인.
어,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 오랜만에 뵙네요.
네.
두 분이서 호흡 맞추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올해까지 합하면 한 오 년 된 것 같아요.
광고판 돌리기로 거리를 접수한 남자들, 최근준 장익훈 달인입니다. 비온 후 뚝 떨어진 기온. 하지만 추위도 잊고 광고판을 돌리고 돌리고 또 돌리기 바쁜 달인들. 방송이 나간 후 늘어난 인기만큼 실력도 일취월장 향상됐다는데요. 어디 그 늘어난 실력 한번 볼까요? 광고판 떨어질세라 앞뒤로 움직여가며 일명 광고판 드리블 기술을 보여주는데요. 하지만 요건 기본 중에 기본. 본격적인 기술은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광고판이 풍차 돌듯 돌다가 하늘로 날아오르는데, 오, 대단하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땅에 떨어진 광고판을 발로 쳐 올리는 요 기술. 아우, 비보이도 울고 가겠어요.
딱 간판을 돌리시면요, 연상되는 게 몇 가지 있어요.
네네. 어떤가요?
무술, 체조, 현란함, 예술.
네. 음. <laughs> 네, 감사합니다.
대단하십니다.
달인에 나온 뒤로 또 연습을 자극이 돼가지고 연습을 또 엄청 많이 했습니다.
음. 아, 그러세요?
광고판으로 온몸을 휘감으며 자유자재 기술을 선보이는 달인. 그러던 중 갑자기 특이한 자세로 정지해버리는데, 그 유명한 조각상을 본딴 기술. 몸은 정지했지만 한 손으로는 여전히 광고판을 돌리고 있습니다.
<laughs>
韓国楽しいです。
지금 그건 뭔가요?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인데요.
<laughs>
잠시 이렇게 고민하는 척, <laughs> 고민 좀
말 끝나기 무섭게 또다시 광고판을 돌리는 달인.
오,
어다다다, 이번엔 그냥 돌리는 게 아니라 박수를 치면서 돌리는데요. 오른손으로는 광고판을 돌리고 왼손은 오른손이 그 자리를 지나가길 기다렸다가 박수를 치는 건데요. 광고판 돌리면서 박수 치는 이유가 뭐래요?
오, 그러세요?
호응을 유도하는 거죠. 네.
저의 제자이기도 하고 저랑 가장 오래 저랑 호흡을 맞춰온 제 콤비입니다.
그 호흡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
마치 한 몸처럼 똑같은 기술을 똑같은 리듬으로 구사하는 광고판 돌리기의 콤비 달인. 혼자 할 때보다 확실히 시선은 더 끌겠어요. 이번엔 콤비 기술의 결정판을 보여주겠다는 두 사람. 최근준 달인이 뒤로 던진 광고판을 머리로 받아 돌려주는 장익훈 달인. 서로를 굳게 믿지 않고선 하기 힘들 것 같아요.
헤드스핀이라고 네, 매우 어려운 고난도 기술입니다.
어.
고난도 기술 하나 더! 하늘 높이 던져낸 광고판을 물구나무 자세로 받아내기까지 정말 온몸 구석구석 안 쓰는 곳이 없습니다.
처음 봤는데 굉장히 멋있어요.
이번엔 길거리 한가운데서 목마를 타더니만 전격 합체에 나선 두 사람. 그리고 각자 반대 방향으로 들고 있던 광고판을 돌리기 시작하니 그 모습이 마치 풍차가 돌아가는 모습 같습니다. 이쯤 되면 사람들의 관심 못 끌 수가 없겠죠.
사인 스피닝의 본고장인 미국에서도 이 기술을 아무도 할 줄 몰라서 저희 모습을 보고 이제 기술을 만들어서 연마하고 있는 그런 기술이에요.
어. 아, 그래요?
최고난도 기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최고난도.
네.
두 분 이렇게 호흡 척척 잘 맞으시는데
네.
네.
또 그냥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저희가 또.
네.
네.
그냥 넘어갈 순 없나요? <laughs>
대충 이제 감이 오시죠?
네, 알겠습니다. 뭔지 알겠어요.
뭐예요?
일단 실내로 이동할 것 같고요. <laughs>
광고판 돌리기 최고난도 미션! 뭔고 하니 무려 칠 미터 높이에서 제작진이 떨어뜨려주는 풍선을 각자의 광고판을 던져 터트리는 미션입니다. 조금 어렵나요?
표적을 정해놓고 던지는 거는 저희 일할 때 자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생소하고 어려울 것 같아요.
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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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을 받고 각자의 위치에 선 두 사람.
시작하세요.
슬슬 몸을 풀며 풍선이 떨어질 타이밍을 기다립니다.
던져주세요.
신호에 맞춰 아래로 낙하하는 풍선. 그리고 매서운 눈빛으로 목표물을 노리는 두 사람, 드디어 광고판을 던졌습니다. 과연 콤비 달인은 미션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요? 우와, 명중! 정확히 자신이 맞춰야 할 풍선을 향해 광고판을 날린 콤비 달인, 퍼펙트한 미션 성공!
어, 성공하셨어요.
네.
지금 날아갈 것 같습니다.
날아갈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안 될 것 같았어요, 생각에.
어.
그래가지고 하기 전에 긴장이 너무 됐는데 딱 터지니까 짜릿짜릿하는 기분.
예.
두 번째 미션은 마주본 상대방의 머리 위로 광고판을 발로 차서 넘겨 풍선을 터뜨리는 미션.
사람이 옆에 장애물로 있는 거니까 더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안 무서워하고 서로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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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션에 앞서 가볍게 몸을 푸는 두 사람, 서로를 믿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드디어 광고판을 힘껏 차 올리는데 과연 제대로 상대방을 넘어 풍선을 터뜨릴 수 있을까요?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 광고판의 특성상 자칫하면 사람 위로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성공! 제대로 성공했습니다. 얼싸안고 좋아하는 두 사람 정말 대단하시네요.
아, 지금 심장이 지금 벌렁 <laughs> 그냥 막 엄청 뛰네요 지금.
기분 좋으세요?
네, 기분 좋네요.
어.
제가 힘이 좀 세기 때문에 저는 더 위로 던져서 떨어뜨리고 이 친구는 바로 좀 더 저보다 낮게.
네. 어.
그래서 아까 보셨듯이 저희 둘이 이렇게 교차를 했거든요.
네. 네. 어.
전략을 한 거죠.
근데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네?
네?
두 분에게 준비된 마지막 미션은 아니, 저분은 누구?
이홍준 피자 달인.
바로 피자 왕중왕전에서 멋지게 왕자리를 차지한 이형준 피자의 달인. 앞뒤로 돌리고 양손으로 돌리는 대한민국 최고의 피자 왕. 돌리는 거라면 자신 있는 두 사람이 만났습니다.
각자 피자와 간판을 돌리시다가 서로에게 던져주시는 거예요. 그거를 받아내는 게 오늘의 공동 미션입니다.
동시에죠, 당연히.
아, 그렇죠.
지금껏 말랑말랑한 피자 도우만 돌리다가 사람 키만한 광고판을 돌려야 하는 피자 달인. 일단 담담하게 몸을 풀어봅니다. 어, 역시 솜씨 녹슬지 않았어요. 화려한 동작에 최중근 달인도 시선 고정. 멋지게 밀가루 뿌리기까지. 그런데 이렇게 피자는 잘 돌리지만 과연 광고판도 돌릴 수 있을까요? 보는 사람도 감탄이 절로 나오는데요.
피자 도우라고는 생각 못할 정도로 진짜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미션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준 달인이 광고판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그 모습을 본 천하의 피자 왕도 긴장한 기색이 역력한데요. 드디어 운명의 주사위는 던져지고 피자와 광고판이 빠른 속도로 돌아갑니다. 돌릴수록 커지고 얇아져 찢어지기 쉬운 피자 도우. 그리고 돌릴수록 가속도가 붙어 무겁고 날카로워지는 광고판. 드디어 던졌습니다. 허공을 가르며 달인들에게 다가가는 물체들, 과연 멋지게 받아서 다시 돌릴 수 있을까요? 와우! 광고판을 힘차게 돌리는 피자왕! 그리고 가볍게 돌을 튕기고 있는 광고판 달인! 두 사람 모두 멋지게 성공! 보고 또 봐도 믿기지 않게 잘 돌리는 두 분! 축하드립니다. 성공하셨어요.
저는 못 받을 줄 알았는데 일단 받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정말 깜짝 놀라서 저도 다시 받았어요.
네.
그냥.
손에서 착 감기는 게 이렇게 왠지 어, 괜찮은 느낌이었고요.
어. 공동 미션 성공입니다. 축하드립니다.